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안 같아요. 어, 얘는 비늘이 있네요.
다르지? 어, 비늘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습니다. 있죠?
자세히 보니까 있어요.
파란 줄무늬가 이렇게 등에서 배로 있어요? 아니면 입에서 꼬리로 있어요?
그래서
에?
등에서
파란 줄무늬가
아, 요거
등에서 배로?
어, 어, 등에서 배로 있지.
요네. 요거, 요, 아, 요 세로줄이네.
어, 요거 이름이, 이거 이름 아는 사람?
응.
감성동?
저요.
선생님.
네? 몰라요.
요거 이름.
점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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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네가 최고다. 어, 선생님. 어, 피, 피리를 하죠.
피라미, 피라미. 응, 피리. 응.
요거 정확한 이름은, 자, 보세요.
아, 이건 줄 알았는데, 이거.
미.
피라미.
응.
피라냐.
그럼 피라미는 우리말일까요? 외래어일까요?
외래어.
외래어. 아닙니다.
우리나라.
한국어.
우리나라 순수한 고유어입니다.
아, 고유어. 피라미
피라미란 무슨 뜻이냐 하면, 요게 물고기가 혼인색을 띠면, 장가갈 때가 되면
피라냐 같아요?
음, 음, 음,
파랗게 변해, 물고기가. 파랗게.
거북이가?
엄청 멋지게 파랗게 변해.
거북이인가요?
그래서 푸른 물고기란 뜻이야. 푸름이.
음, 음, 피라미.
나는
도미, 가자미 할 때 물고기 이름 뒤에 어미에 미자를 붙이지.
피라냐의 줄 알았는데.
그렇듯이 푸른색을 가진 물고기란 뜻의 순 우리말 피라미. 요 물고기는 우리나라 하천 중에서 점유율이 열 마리 중에서 세 마리 정도. 세 마리가 요 피라미야. 그럼 요 개체수가 제일 많다는 이야기지. 여러분들 강에 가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물고기가 뭐다?
피라냐.
피라미. 오늘 이제 아까, 아까 그 뭐 알았죠?
은어.
은어. 그 다음 피라미 알았죠? 피라미는 우리나라 하천에서 개체수가 가장 많은 물고기다.
가장 많아요.
약 이십오 퍼센트 이상 됩니다.